아,
아, bottom 뒤 한번 하자.
우리 팀은 뭔죄야? <laughs> 아니, 어디 만났어? 쟤랑?
모르겠는데?
심각하다는데?
나 뭐해? <laughs>
<laughs>
저 지긴 했네 이 게임.
왜, 왜, 왜? 아니, 근데 은선이는 좀 심각하긴 하네.
지긴 은선이 왜?
<laughs> 은선이는, 은선이는 좀 심각하네.
은선이 왜 맨날 패야?
은선이 폭, 폭탄 맞았어.
다 짠다 누가 이거. 내가
은선이 랭크 승률 영 퍼센트인데?
경포라고?
<laughs> 자칸 나왔어.
아, 참, 아 정말 크다 하고 중국에서 이제 선수를 큰 일단 그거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하면 데니 선수 정말 잘하는데 팀 시너지까지 돋보여서 지금 더욱더 이제 지금 데니 선수를 빛나게 하고 있어요.
아!
저때로 돌아가면 top 안 믿어야지. 결승전 때 내 패착은 우리 팀을 믿었다는 거다. 아, 너 없긴 해.
야, 이거 어떻게 할래?
어떡할래?
잠깐만. 이거를 조, 여기다 와드를 깔고 자야를 끌어.
어. 근데 카멜이야. 잘 생각, 아니야, 카멜이야. 오래 싸우면 안 돼.
아하.
그냥 한 대 때리고 튀자.
아, 근데 라칸 끌면 안 되는데?
어쩌라고. 잘 피해.
자야 끌어봐. 자야 여기서 끌어봐 여기서. <laughs> 여기서 자야를 끌어 여기서. 어?
이까지만. 할까?
이기는 잠깐만.
아니, 카밀 온다, 카밀 온다, 카밀 온다, 카밀 온다.
아 뭐야 얘?
잡아. 그냥 십이득. 근데 왜 내가 먹어?
아, 레드 어딨어?
<laughs>
뭐야? 아, 너 인간을 왜 걸어?
혹시 못 잡을까봐. 우리 못난 원들이. 오케이.
어? 얘 뭐야? 뭐, 먹, 먹고 와 빨리 먹고 와 빨리 먹고 와 이거. 어? 와! 뭐 하는 거야 이거?
뭐지? 야, 그거는 피했어야지.
아, 다이브 하자.
뭔 다이브야, 씨.
다이브 하자. 노플 아니야?
해봐? 오케이. 나 먼저 할게. 난 죽을 것 같아.
아, 같이, 같이, 같이 줘, 같이 줘, 같이 줘.
어? 야, 얘 때려, 때려, 때려! 근데 할만할 것 같긴 해. 아. 그래, 이거 타고 가서 조져버리자.
짝대기 좀. 아! 아, 아, 나 대시 써야 돼.
뭐지, 씨발?
대시 썼어. 나 어떡해. 아씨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<laughs> 아, 대시 안 썼으면 딱 쓸 것 같은데? 오지 않을까?
안 오지. 라인이나 먹어. 망했어.
아.
아니, 그걸 왜 터트려?
<laughs> 버그, 버그.
<laughs> 아니, 뭐해?
개쎄네.
왜 못 이겨?
어? 왜? 못 이기지? 그래. 어, 이겨, 이겨, 이겨.
스턴! 이것도? 얘 노플.
끌, 끌면 할 수 있어, 끌면. 내 쪽으로.
끌었어.
아, 막 타좀 먹지 마. 짜증나.
아니. <laughs> 게임이 쉽네? 우리가 bottom 가니까?
<laughs> 원래 bottom 게임. Dive, dive. Spell은 하던. 되나, 이거? 이걸 니가 왜 먹어?
파이크 궁이잖아.
내 킬이 안 오르잖아.
미친놈 아니야.
거기 잘 숨어있다, 야. 좋은 생각이야.
<laughs> 이거 알면 방풀임.
<laughs> 이거, <laughs> 골렘으로 가는 중.
<laughs>
<laughs> 여기서 노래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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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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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
<laughs> 승급전 업데이트. 진짜 착하네? 아, 못 믿겠는데.
아, 라칸 되냐, 너 근데? 맞아, 이거? 와, 와봐 좀. 때려, 임마. 응다!
저기를 다이브 할 순 없잖아. 아! 이건 네 잘못이 크다고 본다.
나야? 얘 Q 있냐, 근데?
너야. 걔? 있지. 있는데 mana가 없네. 와.
아니, 플래시가 있네? 아, 포카에 가냐?
어? 근데 이겼다. 마무리해줘.
아니!
여기다! 아니네. 오! 그거 왔다, 그거. 나 몰라. 걔 노플. 대박.
아, 약간 많이 안 해봤구나.
어, 뭐야? <laughs> 아니, 뭐야, 이 박스. 나 못 이김. <laughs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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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줘. 아직 살아있어. <laughs> 우리 잘 이긴다, 근데 bottom 듀오 하면.
원딜 잘하잖아.
서폿이 연기를 잘하잖아.
보고 연기? 아, 역겨워.
어?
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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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나 더블유 없어. 빨리 죽여줘. 나이스.
뭐야, 얘. 나 안 멈추는데, 이거?
대박. 대박, 대박 사건, 대박 사건. 잘 가라.
나 붙잡냐, 얘? 아, 나 살려줘.
살아만 있어봐. 살아 있어봐. 살아 있어봐. 어디야? 살아있어? 쉴드 준비 중.
어. 나 다이브 하자.
너랑 하면 될 일도 안 되는 것 같은데?
이래서 가자, 가자, 가자. 뭐야, 이거.
와. 다 맞을 거면 원딜 왜 하냐?
아니, 아니, 무슨 죄책감 안 드냐?
<laughs>
서포터로? 풀피면?
안 들어.
원딜이 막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?
어, 안 들어, 안 들어.
하는 게 뭐지?
어, 왜 나야?
내 시즌 그거 언제 바뀌어?
나 살려줘! 우후! 어?
시즌, 시즌 초기화 언제 돼?
몰라. 이럴 달 아닐까? 쉽다. 내 나이 이십칠 점 구구. 곧 정용왕 이십구 점 구구.
십사 년간 서비스하면서 정말 많은 사랑을 보였다 그 자체라고 생각해요.
아무.
일 위 매출.
아니 근데 이것도 좀 모르겠어. 나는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냥 프로 했는데 흘러가던 대로 살다 보니 사이 내 마음은 아직 고인데 사 일 뒤면 스물여덟 살 고졸 미필 백수.
선생님, 올해의 마지막을 선생님과 함께하고 싶은데.
아, 십이월 삼십일일 날 돼지고리회 와도시 <laughs> 와도지. <laughs> 멀리 갈 필요 어딨어. 참고로 불참시 길드 추방입니다. 이력서에 이걸 쓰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이력서 권위 있는 게임 대회에서 다리에 철 있음. 대기업 케이티 일 년 근무. 디제이도 약간. <laughs> 카카오 프로.